네, 오늘의 볼 게임은 With You 라는 게임이고요. 어, 이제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하네요. 바로 플레이 해볼게요. 내가 지금 이 원반 친구 같은데 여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맞춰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맞추지? 엔터인가? 맞는데? 어떻게 된 거지? 어? 아, 이렇게 양 사이드에 같이 맞춰야 되는구나. 이렇게 맞았다. 자, 게임 시작인 것 같네요. With you 해볼게요. 열로 들어가면 되는 것 같아요. 어? 와, 이거 <laughs> 헷갈린다. 자, 왼쪽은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이동하는 거고 오른쪽에는 화살표로 이동을 하는 거네요. 어, 내가 지금 왼쪽에 있는 애가 화살표로 이동을 하는 거거든. 일단 얘 먼저 맞춰볼게요. 얘 위로 올라가서, 아이고, 아, 이렇게 뒤집어 주는 거구나. 어렵다. 올라가서 내려가서 이제 뒤집어줘야죠. 여기에서 이렇게 다리 없애면은 이렇게 뒤집어지겠죠? 아, 이렇게 뒤집어주면 되나? 됐다. 아니, 너무 어려운데? 상상 이상으로 어려운데? 오케이. 이렇게 해서 뒤집어주고 됐다. 아! 원반을 뒤집어야 되네. 오케이, 얘 뒤집어주자. 뒤집기가 너무 어려운데? 아, 알겠다. 이거를 삼각형을 삼각형 위로 올라가는 거야, 원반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친구 다리 없애면은 뒤집어지겠죠? 아, 안 되는데? 아, 제발. 됐다, 뒤집어졌다. 어떻게 해줘. 어떻게 좀 해봐. <laughs> 아니, 너무 조종하기가 어렵다, 생각보다. 일단 이 친구는 뒤집어야 되고, 어, 삼각형 올려주고. 오케이, 됐다. 자, 됐지? 올라가고 됐다. 왼쪽, 오른쪽. 오케이.
챕터 삼. 어, U. 어? 이번엔 사각형도 있네요. 아하, 이 사각형 올라올 때 이렇게 위에 업어주는 거다. 일단 이렇게 업어주자. 삼각형으로 업어야겠죠? 오케이, 지금? 어? 그냥 가는데? 그럼 밀쳐볼까? 어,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이렇게 됐다. 아, 안되네. 일단 밀치자. 밀치고 삼각형이 올라가면 되겠네. 점프는 없나? 점프는 없네. 아하, 이게 위로 꾹 누르면은 애들이 다리가 길어지네. 요런 식으로. 오케이, 그럼 다리 긴 채로 이렇게 올려 보내서 그 다음에 뒤집으면 되겠죠? 요렇게 됐다. 쟤는 뭐지? 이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아이고, 올려 보내면 되겠죠? <laughs> 아, 너무 어려워. 어, 원 일단 다리 없애고, 아니다, 원은 다리 냅두고 삼각형 애가 살짝 다리 길게 한 다음에 원 다리 없애고 삼각형 애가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됐다. 삼각형 올라가고 됐다. 삼각형도 내려오면은 끝. <clears throat> 챕터 사. 어, U. 터, Turning U. Twisting U. 이번에도 일단은 어디로 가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뭐지? 갑자기 파란색으로 변했는데? 뭐지? 안 나오는데? 아, 이게 약간씩 움직이긴 한다.
됐다, 됐다. 빠져나왔다. 아, 뭔지 알겠다. 이게 지금 파도가 삼각형 모양이니까 이런데 이제 삼각형이 빠지면은 그게 된다는 거죠. 애가 얼굴이 파랗게 질린다 이거죠. 아, 큰일 났다. 어? 위에 뭐가 생기는데? 어, 됐다. 어떻게 된 거지? 아! 아! 머리 쓰자, 머리. 됐다. 삼각형 일단 보내고, 어, 원반은 뒤집어지면 되고, 삼각형 아래로 내려가고. 안돼, 안돼. 일로 가면 안돼. 오케이. 뒤집어주고. 어? 아, 어쨌든 맞추기만 하면은 되는구나. 굳이 같이 있을 필요는 없구나. 어이, 어이구, 이거는 그거죠. 자, 오케이. 삼각형이 왼쪽 에이에스디. 일단 머리 위에 올라가서 다리를 접어주고. 이렇게 됐다. 이거지. 이게 협동이지. 이렇게 해서 삼각형 다리 없애고 뒤집어 준 다음에, 어, 이거 좀 아까운데? 한 방에 해결할 뻔했는데 다시 다리 없애주면은, 자, 그렇지. 이거지. 깔끔하죠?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절로 들어가면 챕터 사 끝. 챕터 오. 어, X with you. 아이고, 떨어졌다. 따라가야겠죠? 헉, 이거 설마 말이 안 되는데? 에? 뒤집은 이 모양대로 계속 움직여야 된다고? 가능해? 불가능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라는 거지? 뭐야? 뭐지?
진짜 저거 맞춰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저쪽에 또 뭐가 있네요. 이쪽에. 이쪽으로 더 가보자. 일단은 여기 다리 길게 해주는 애, 쟤를 통해서 원반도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삼각형 맞춰주고 이제 원반도 맞춰주면 되겠죠? 이렇게 됐다. 아, 저거는 그냥 페이크 맞았네. 페이크였네. 어? 뭐지? 여기 아니었나? 뭐지? 저기였던 것 같은데. 저 이상한 수증기 나오는 데는 뭐지? 흠... 잠시만, 이거 다시 restart 해야겠다. 어, restart. 어? 보니까 left shift 누르면은, shift를 누르면은 뭔가 되는 것 같아요. 아, 뒤집어지는구나. 아이고, 고정키 취소. 그러면 이러면 쉽죠? 이렇게 해서 뒤집어지고 하나 둘 셋 됐죠? 아, 야, 이거 어떻게 없애? 이거 됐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다. 이거 뭐야? 없애고. 자, 이제 제대로 할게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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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됐다. 어, 뭐가 바뀐 거지? 아, 그냥 원반이 넘어가는 거구나. 굳이 이걸 할 필요는 없었구나. 어쨌든 그러면은 이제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그거 맞추면은 되겠죠? 요거다. 여기는 돌리고 원은 여기다 돌리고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저기가 이제 불타오르는데 저쪽으로 가봅시다. 왼쪽. 아, 끝났다. 맞지? 오케이, 그렇지. 어쩐지 너무 처음부터 어렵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구 for you. 근데 이 물은 뭘까? 아이쿠, 됐다. 아이고, 이거죠? 아니, 너무 빡센데? 됐다. 어, 여기서도 태워주고, 이렇게 태워주고, 다리 없애고 올라가면은 되겠죠? 다리 됐다. 아, 어쨌든 붙네. 어, 나이스. 이제 삼각형, 삼각형 다리 만들어주고 맞추고, 원반도 위로 올라가서 원반도 돌려서 위로 맞춰주면은 클리어 됐죠? 어, 근데 저 그게 안 없어지네? 클리어 안 된 것 같은데? 이 친구 밖으로 보내야 되는데? 보내자. 아! 제발. 천천히 보내보자. 이렇게 됐다. 천천히 오른쪽으로 보내자. 된 것 같다. 돌려줘서 돌려주고 돌려주고. 아, 됐다. 어, 드디어 됐다. 음, 저 빈 공간이 분홍색으로 바뀌어야 되네. Depending on you. 너에게 기대있게. 이 게임과 정말 잘 어울리는 제목이네요. 여기는 원반이 못 가니까 원반이가 이렇게 이렇게 밀치면 된다 그냥. <laughs> 나 진짜 어느 세월을 옮기냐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다리, 다리 살짝 없애보자. 다리 없애고. 안 되네. 어쩔 수 없다. 아, 이거 처음부터 잘해야겠다. 다음부턴. 아, restart 하자. 어, restart chapter. 이렇게. 여기서 이제 삼각형이 원반이를 이동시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 상태로 쭉 가면은 되죠. 이렇게. 와, 이렇게 길다니. 정말 너에게 기대는 그런 챕터네. 아! 이런 낚시를. 근데 잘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지금 보니까 이 물 묻은 게 자석 역할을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붙으면은 크게 문제 없이 갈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됐다. 이제 여기서부터 또 천천히 가야겠죠? 삼각형이 다리 만들어주고 원반이, 원반이 뒤집어주고. 왜 안 집어지지? 삼각형이 일단 맞추고 이렇게 맞춰, 맞았죠? 원반이도 뒤집어주고 됐다. 다시 삼각형이 다리 만들어주고 위에다가 올리면은 이렇게. <clears throat> 챕터 팔 어, Delighting Lion You. 이것도 이제 간단하죠. 이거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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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됐다. 자, 이제 원반이 차례. 하나 둘 하나 둘 됐다. 원반이는 이쪽, 삼각형이는 이쪽. 원반이 먼저 맞출게요. 원반이 하나 둘 셋.
아, 너무 빠르다. 천천히. 됐다. 삼각형이. 어? 와, 큰일 났다. 원반이 다시 하자. 어, 근데 이 롱다리맨이 있어가지고 얘를 잘 이용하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되진 않네요. 다시 원반이 그러면은 먼저 올려보내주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다. 원반이 먼저 다시. 됐다. 그리고 원반이 다리 마-, 빨리 만들어주고 맞춰주고 이제 삼각형이 하면 되겠죠? 됐다. 삼각형이도 다리 만들어주고 이렇게 생겼죠? 이제 가면 되겠다. 와, 이거 좌뇌 우뇌 아주 따로 놀아야 되니까 난이도가 상당히 높네. 이게 이 인에서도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둘이서 하면 좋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순간이동, 삼각형도. 됐다. 자, 원반이 먼저 오른쪽에 맞춰주고 삼각형이 왼쪽 맞춰주고. 됐다. 이렇게 이제 점점 난이도가 쉬워지는 것 같아요. 어, 저 왼쪽에 저건 뭐지? 아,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은 오른쪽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어, without you. 너 없이 안 돼. Thank you for playing. 아, 끝났나 보네요. 아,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난이도가 좀 있긴 한데 스테이지가 좀 많았으면 좋겠네. 어, thank you to the new game Center Factory Staff. 어쨌든 재밌게 잘 플레이했습니다. 더 많은 난이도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기까지. 게임 제목이 뭐였지? 하여튼 끝!